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. 아, 어제 너무 과음을 해서 아, 오늘 죽는 줄 알았네요. 피곤해가지고. 아, 어저께 회식을 가서 구독자 두 명 늘어났습니다. 아, 자꾸 저희 그 회사 분들이 말을 좀 재밌게 하라고. 안 돼요, 안 돼요. 힘들어요. 저는 헬스 유튜버입니다. 헬스 유튜버. 저는 운동으로 보여드릴게요. 아, 못합니다. 못해요. 피곤해요. 지금 오늘도 너무 하기 싫어요. 지금 바로 가서 잠을 자고 싶어요. 피곤합니다. 피곤할 땐 밀크시슬. 보통 이렇게 영양제를 먹으면은 삼 개월 동안 먹어야 된대요. 근데 이런 거 영양제를 삼 개월 동안 꾸준히 먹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 될까요? 효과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오늘도 삼십 분을 꽉 채워야 되지만 안 채우겠습니다. 턱걸이만 할게요. 턱걸이 열 개씩 오 세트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요, 힘들어. 아, 피곤해. 너무 졸려요. 밥 먹고, 밥 먹고 차, 차도, 차에 과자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차도 청소를 하긴 해야 되는데, 아, 귀찮아서 하려나 모르겠습니다. 어. 아.
어, 뒷골이 땡기는 줄 알았네. 아, 운동만 하면 뒷골이 땡깁니다. 이 힘을 여기다 줘서 그런가? 승모 이쪽이랑. 아, 이렇게 맨날 운동하면은 어디 가서 이제 누구를 만나면은 아, 저 유튜브 한다고 막 유튜브 한다고 막 장난치다 보면은 다들 물어봅니다. 오, 그럼 몸 되게 좋아졌냐고 막. <laughs> 아, 운동을 너무 쬐끔쬐끔 해가지고 좋아질 수가 없어요. 좋아질 수가 없어요. 이 몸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. 식단 관리도 했는데 막 술도 먹고 고기 먹고 곱창 먹고 맨날 곱창 먹고 나면은 맨날 팥빙수 먹고 살 안 찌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합니다. 아우, 아우, 후. 아, 아, 이렇게 매일매일 운동할 때마다 꼭 되게 오랜만에 운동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지금 시간이 오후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 제가 지금 달빛 조각사 게임을 하고 있는데 지금 레이드가 열렸습니다. <laughs> 레이드 해야 돼요, 레이드. 지금 레이드 입장까지 이 분 사십 초가 남았는데 한 세트 더 하고 레이드 입장하면서 레이드 하면서 좀 쉬겠습니다. 이십 초 더 쉬었다가 열 개 하고 레이드를 하러 갈게요. 아.
아. 아. 아. 아이고. 아. 아. 레이드 한 번만 할게요. 이 달빛 조각사는 세 시간마다 레이드가 있습니다. 이 레이드에 참석하게 되면은 이제 상자를 줘요. 상자. 아이템 상자죠. 이제 그걸 열어서 이제 아이템을 얻어야 되는데, 아, 좋은 게 한 번도 안 나옵니다. 아, 이렇게 이런 거 올-, 이렇게 핸드폰 모바일 게임 할 때 아이템 운빨이라는 게 있잖아요. 뭐 강화라든가 뽑기라든가. 아, 운 더럽게 없습니다, 저는. 아, 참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이렇게 운이 없-, 없을 수가 있는지. 하, 참 안타깝습니다. 하. 아, 그리고 스킬을 쓰기 위해서 그 스킬을 하나 쓸 때마다 하나의 그 아이템이 필요해요. 그 아이템을 소모하면서 스킬 하나를 쓰는 건데 그걸 안 사왔네요. 아이고 참. 아, 짜증납니다. 아, 아이템을 안 사왔어요. 이러면 데미지를 그 세게 줄 수가 없거든요. 하, 씨. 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야 그 순위를 매기는데, 그 순위에서 아, 오 등까지인가? 오 등까지가 상자를 두 개 줘요. 일 등은 세 개를 주나 그러는데 오 등 안에는 들어야 되는데 하, 이제 아이템을 안 챙겨와서 오 등은 못합니다. 하.
지금 현재 카모샤, 카모샤를 잡고 있습니다. 열심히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카모샤를 잡고 있죠. 아, 이 보스몹의 피가 두 줄이에요. 두 줄. 두 줄인데, 아, 세 줄, 세 줄, 세 줄인데 지금 두 줄, 두 줄 남았습니다. 이 두 줄 남고 자동사냥 시켜놓고 다시 운동하러 갈게요. <laughs> 아, 달빛 조각사가 지금 망게임 소리를 듣고 있죠. 워낙에 점검도 많이 하고 버그도 많고 해가지고 망게임이에요. 망했어요, 게임이. 아, 너무 피곤합니다 진짜. 와, 회사에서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. 아. 음. 백십 일이 넘었는데 제가 이걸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요? 백이십 일 되면 거의 세 달 한 거네요. 세 달. 어? 아니구나. 네 달이구나. 네 달. 한 달 삼십 일이니까. 아, 저희 회사 차장님이 말을 좀 재밌게 하라는데 어떻게 말을 재밌게 해요? 재미없나요? 어차피 지금 십일 분까지 아무도 안 보죠. 아, 어저께 회식할 때 그 바로 옆 셀이라고 해야 되나? 바로 옆 부서라고 할게요. 바로 옆 부서에 그 얼굴만 알던 분이 계시는데 어저께 회식할 때 처음 인사를 했는데 저보다 한 살이 많더라고요. 아, 근데 그 형이 부동산 청약으로, 허, 로또 청약이라고 흔히 불리는 그 지역의 아파트를 허, 당첨이 됐더라고요. 허, 부럽습니다, 부럽습니다. 전 다 떨어졌거든요. 청약 느는 족족. 아, 네, 이렇게 붙는 사람이 있고, 하, 진짜 이 일에서 월급 벌어서 뭐하나 싶기도 하고, 그분들은 아, 그냥 부동산 한 번에 그냥 수억을 그냥 한 번에 한순간에 그냥. 부럽습니다. 진짜 부럽습니다. 저도 곧, 저도 곧 부동산으로 <laughs> 대박을 나겠습니다. 어, 이제, 이제 자, 다 잡았어요. 이제 끝났어요, 이제. 아하. 전 몇 등을 했을까요? 야! 몇 등, 몇 등? 구 위 했네요, 구 위. 그래도 십 위권 안에 들었다는 게 어딥니까?
아, 자동 돌려놓고 그 다음 세트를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운동하고 밥 먹고 자동차 청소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그 과자 부스러기가 너무 많아서 보조 그 옆, 옆자리에 누가 그렇게 과자를 흘렸는지. 과자 먹은 적도, 아, 건빵, 건빵 좀 먹었습니다. 건빵 좀 먹었고요. 음. 아, 일단 저는 궁금한 건 못 참기 때문에 보상 상자를 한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음, 뭐가 나왔을까요? 두둥. 카모샤의 상자입니다. 카모샤의 상자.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옵션석 상자가 나왔네요. 어, 물공 플러스 십이 옵션석이 나왔는데 뭐 크게 뭐 좋은 건 아닙니다. 그냥 노멀한, 노멀한 그런 자, 그런 게 나왔네요. 전 다시 운동을 하겠습니다. 삼 세트까지 했죠. 게임하기 전에. 사 세트 하고, 하... 아, 아, 현기증. 아우.
아, 근데 확실히 횟, 그 세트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뭐랄까 이렇게 몸이, 몸이 열을 받고 뭔가 이렇게 워밍업 운동이라는 거 원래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안 하잖아요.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. 혼자 만약에 운동을 하게 되면은 워밍업, 스트레칭을 좀 더 오래 하거나 해야 되는데 전 그게 없죠. 하면 첫 번째 할 때랑 마지막 네 번째 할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. 뭔가 첫 번째는 힘이 안 들어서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인데 네 번째는 힘이, 힘은 들지만 뭔가 그 이 턱걸이 할 때 쓰는 근육 있잖아요. 이거를 좀 더 느낄 수가 있어요. 달라요. 달라. 다릅니다, 느낌이. 아, 근데 하지만 저는 너무 막 운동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. 아. 아. 마지막 오 세트 하겠습니다. 아.
아, 뭔가 좀 아쉬워요. 아, 턱걸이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겠는데 뭔가 좀 아쉽습니다. 팔굽혀펴기 이십 개씩 두 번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뭔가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. 아, 피곤해 죽겠는데 뭔가 좀 아쉬워요. 팔굽혀펴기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운동 중독인가요? 아, 아. 이십 개만, 아, 사십, 이십 개씩 두 번만 하겠습니다. 아, 됐어요. 충분해, 충분해. 오늘, 오늘 못하겠어요. 아.